쭉 여기 율동공원에 왔는데요. 율동공원에서 이런 도로 하천가를 타면서 쭉 해가지고 저 큰 호수까지 나가는 거를 한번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여기가 제가 드론샷을 찍으려고 하는 곳이고요. 지금 아까 쭉 봐주셨던 이쪽 길을 따라서 이쪽 하천을 따라서 제가 가글을 끼고 쭉 비행을 하면서 따라오다가 이쪽으로 해서 이 다리를, 아래에 있는 다리를 통과하면서 이쪽 앞에 있는 율동공원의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자, 여기가 제가 찍으려고 했던 그 드론 샷 명소 중에 하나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어떨까요? 자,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 여기 그네도 있죠? 그네도 있고, 이쪽에 올라오면 이쪽 율동공원 전체를 둘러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촬영지는요, 저기 율동공원에서 유명했던 번지점프인데요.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저 번지점프 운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FPV 드론을 이용해서 직접 드론을 이용한 번지점프 한번 기획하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원래 지금은 보이지 않는데 날이 좋은 날 정기적으로 이 분수가 저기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쪽에서 분수쇼랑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번지점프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보는 것처럼 지금 그 번지점프 장에는 뒤쪽으로 여기 책 테마파크가 있고요. 넓은 공원이 있어요. 보면은 잔디밭을 해서, 사실 제가 여기 오래 살았지만 이쪽 뒤로는 사람들이 많이 안 가시더라고요. 저쪽 뒤 너머로도 드론을 연습할 수 있는 충분한 좋은, 아주 좋은 공간이 있고요. 하지만 이쪽 지역은 다 공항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승인 걸쳐서 실시하게 됩니다. 하게 되면 높이는 못 올라가더라도 150m 이하의 고도에서는 비행을 할 수 있고요. 사진 촬영의 경우에는 군 관계자의 그 승인을 거쳐서 약 한 달 동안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지금 번지점프장이 보이고 있고요. 율동파크 있지만 거의 제가 봤을 때 한 1년 반 정도 개장을 안 하고 있습니다. 높이는요, 요 정도 되겠고요. 저 위에서 드론을 이용해서 번지점프, 그 다음에 턴 해서 이쪽 보이시는 이 하천을 따라서 드라이빙. 야, 여기 이쪽이 지금 아까 말했던 율동공원 내에서 분수가 올라오는 곳인데요. 분수가 나오게 되면 한 제가 어림잡아 봤을 때 한 30m까지 엄청난 시원한 소리를 내면서 폭포? No. 분수가 나옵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는 뚝방 같은 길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가 이제 뚝방길인데요. 보시다시피 약간 댐처럼 멋지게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저쪽까지 한번 가볼게요. 지금 시간은 7시. 와, 여기 다 왔어요. 다리 위로 올라왔고요. 이쪽을 내려가면 엄청난 높이의 길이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저 끝으로 이어지는 길은요, 여기 하천길이 연결되겠고, 여기서부터 쭉 연결돼서 잠실까지 나가는 길이 연결돼 있어요. 그것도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도착해서 여기서 view를 한번 보시면 넓은 풀밭이 있고요. 그리고 저 멀리 카페가 있습니다. 언제 한번 돈 벌면 저런 카페 한번 사고 싶어요. 자, 멋진 풍경 한번 감상하실까요? 이쪽 전체적인 풍광을 한번 드론 view로 담아보도록 하겠고요. 특히 날씨 맑을 때, 그리고 해가 질 때, 또 해가 뜰 때, 또 안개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사계절별로 각기 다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아래로 보면은 주차장이 엄청 넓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주차하기도 엄청나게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윙윙코리아의 나이키아라고 합니다. <laughs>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고, 처음으로 찍는 영상이다 보니까 많이 어색함들이 많았는데요. 뭐 이렇게 하다가 저도 배워가는 거죠 뭐. 이렇게 하면서 새로운 시각에서 어떻게 하면 영상을 찍을까, 어떻게 하면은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저도 실력이 하나하나 늘어갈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무튼 오늘 율동공원에서 DJI 드론 FPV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촬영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 율동공원 자체가 위치한 곳이 지금 서울공항에서 근거리에 있다 보니까 군 부대, 너 왜 표정이 왜 이렇게 어려웠어? <laughs> <laughs> 군 공항 근처에 있다 보니까 군 부대의 승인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관제권 비행을 할 때 어떻게 군 부대의 승인을 받는지, 그 다음에 군 부대 승인을 거쳐서 어떤 절차를 거쳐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사드렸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인사.
아니야!
<laughs>